1번도 보시면 블라 스텝 3에 들어가 있는 문제긴 한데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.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삼각형 ABC가 나와 있는데 무게중심이 나와 있잖아. 무게중심이 나와 있다는 얘기는 무게중심을 당연히 표시를 하는 게 맞고, 여기가 무게중심이고, 그리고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무게중심이 나왔을 때는 선분을 반드시 연결하셔야 돼요. 여기까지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연결하는 게 맞지, 그지? 이렇게 연결하면은 여기 BC의 딱 중점에 딱 갈 거고, 자, 그런 다음 비율 관계가 발견이 되지. 얘 대 얘가 2대 1이라는 거. 네? 2대 1 비율 관계가 발견이 되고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AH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어. 그리고 요 직선의 식은 y는 2x 플러스 1이라고 나와 있고 A의 좌표는 안 나와 있죠. 그죠? 내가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지 내가 생각을 해봐. 요건 어쨌든 이 점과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는데 이 점의 좌표를 모르죠. 직선은 알고 있지만. 그럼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점의 좌표를 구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. 그래서 간접적으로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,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구할 수가 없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는 구할 수가, 요 길이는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. 그죠? 이 길이를 구하세요. 이 길이를 구하고 나면 얘가 몇 대 몇이야? 1대 여기도 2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은 대 닮은 비가 1대 3이죠. 그럼 여기를 구한 거에다가 몇 배 하면 돼? 3배 하면 돼. 1대 3일 테니까. 따라서 답은 AH의 길이는 3G, 여기 H'이라고 할까? 3G의 H'이야. GH'을 구하세요. 너무 쉽죠. 1,3분의 4에서 직선까지 거리니까 구하자. 2x-y 플러스 1은 0까지 거리. 분수고요. 루트고요. 5분의 1,3, 3분의 4 대입하면 2-3분의 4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3-3분의 4잖아. 3은 9분의 9. 네? 3분의 9. 그러니까 따라서 루트 5분의 3분의 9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. 5니까. 요만큼이 얼마냐면 이걸 다른 말로 루트 5라 하잖아요. 네, 루트 5 이렇게 되겠죠. 요거에 3배 하면 되니까 답은 얼마? 루트 5 이렇게 계산을 하시죠. 간단한 문제야.